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 이번 판 잭스 top 플레이입니다. 안개구멍 마지막 팀랭. 상대 평가의 엠엠알 차이는 사백인데 정말 지면
막, 네? 이게 막판?
뜨셨으면 좋겠다.
음, 한강물이 따뜻한지 차가운지 알아보러 가야 될 것 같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깔끔하게 이기고 끝내죠 우리.
네. 어, 이렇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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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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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. 오케이, 스턴.
내가 맞을게, 내가 맞을게.
소소소소소소소소 소고기.
나이스.
어?
어? 어?
Fuck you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?
한강물 온도 안 알아봐도 되겠다 오늘.
아, 한강, 아, 다행, 다행, 다행. <laughs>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좋아 좋아.
아, 이거 그냥 있어야 되겠는데? 아닌데? 갖다 도 되겠는데?
야, 진짜 볼베가,
님들 저 이즈리얼 하이에요. 이거 어그로 점. 하하하하.
볼베가 두 명이나 만든
<laughs> 노단 만들어줘야겠다 이걸로. 수정 플라스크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타풀크인데요?
음, 알아요.
내 레드 봐줘.
찍겠.
샤코니까. 아, 샤코 아니구나.
음, 아니야, 샤코 아니야.
잭스가 찍겠네.
타풀크면 잭스 안 했는데.
그냥 안전하게 크시면 될 듯?
음, 음, 음. 블리츠 텔레포트야. Bottom 이런 거 조심하자. 여기 블리츠 테라, 테레가 한번 끌고 테랄 수 있어. 보이기 전까지는 안전하게 하셈.
블랙 쉴드 엄청 아껴야겠네.
있다, 왔네. 이래 빨리 찍고.
근데 알리스타라서 좀 아끼기도 그런데. 뭐.
뭐야, 얘 레드예요.
오, 뭐야 얘.
<laughs> 아트록스 레드 뺏겼어. <laughs> 불쌍하다. 이거 저희 사려요, 그냥. 레드 빠질 때까지 사려요, 저희. <laughs> 아트록스 알아서 망했네.
<laughs>
쟤네 완전
되게 힘든데.
얘 다 죽었다. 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게.
점멸도 없는데 어떻게 쟤.
어, 눈물 나. 저 그냥 당겨주는 거 먹을게요, 이거.
어, 레벨 이 벌써.
다 포기하고.
네. 저 W 안 찍고 그냥 이부터 찍을게요.
레드라 살아나갈 수가 없어.
어디 갔어? 얘 안 보임.
이거나 맞아라.
뚜시 뚜시.
딜교 왜 우리가 이기는 거지?
이래부터 overfarming 중입니다.
이상하다.
저 방룬 들었습니다.
아, 네. 미니언이 매우 많네요.
아, 좀 빡겜 많이 하더니 시험시험 한번 하라고 이렇게 잡아준 것 같네요.
Nice.
Top 미아. 어디 갔는데? 얘 그랩하러 갔나보다, 내가 보기엔.
Go.
룰루 노플.
<laughs> 다른 라인 조심하세요. 지금 안 보입니다.
맞아주러 오는데?
안 보임. 진짜 안 보임. 어디 갔냐 얘?
형 다이브.
아, 패시브 없어 임마.
아유, 완전 아파.
있네?
그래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헐. 살았어.
진짜 갔네. 여기 있네. 크타님 이렙인 게 와드 하나 심을 수 있어요? 가좀 내가. 와드 하나 없음?
처치했습니다.
없음.
더블 킬.
다 왔다.
레드.
레드 회수함.
어, 저희 건 아니었을 텐데, 원래.
우리 레드입니다. 우리 레드입니다.
뭔 게임이래?
그러게요.
룰루 왔다. 님 조심. 안 죽음.
저 힐 사 초.
잘 가요. 힐 사 초?
온.
거기 와든가 본디?
아이고, 뭐야.
오케이. 아유, 맞아주러 오시네, 그냥.
이? 크레이지?
<laughs> 이거
아이고.
왜 어,
뭐야? 트리니티 각골드인데 우리가 이길 수 있나? 너무한데.
언제 역전이 나올지 모른다.
그럼 그럼 조심해야 됨.
음.
아, 쟤들이 지금 이제 피해를 보고 있는 거임.
어, 그럼.
우리의 <laughs> 근데 이렙의 블리츠는 너무했다. 나 오렙인데.
어, 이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안 되겠네.
야이씨.
안 되겠네. 크타님 리포트 드리고 가죠.
왜죠? 왜죠? <laughs> 제가 반인데, 킬이?
Only, only death이십니다. 다 데스.
Only.
음,
Only death.
노답이네. 미드 리포트 합니다.
노답이죠?
저는 누가 뭐라 해도.
리포트 해야죠. <laughs> 블리츠 왜 이렇게 귀여워요?
귀여운
삼 렙.
눈물 나네, 진짜.
장난감임 지금.
나이.
야, 이거 왜 패시브 왜 이렇게 빨라졌냐?
<laughs>
똑같아.
아니야, 또 돌았어.
또 따기 위해 핑화를 사왔습니다.
아이고.
딱히 그런 건 없을 텐데.
뭐지? 아, 이거 내가 했을 때랑 느낌이 다른데.
영원히 삼 렙에 머물게 해줘야지. Top 블리츠 위하여.
불쌍해.
아, 선풍기 소리 시원시원하다.
저 아님.
제 거도 아닌 것.
제 거 같네요.
네.
<laughs> 다 들게요.
시원시원하다.
으!
소리 줄여주세요. 끄지 말고. 소리만 안 나게 다리 쪽으로.
네, 돌려, 돌렸죠, 지금. 안 들리죠?
네, 안 들림 이제.
네네.
인조.
이야, 간다, 간다.
우와.
아이고.
<laughs> 얘 그레고리 씨에스 먹음.
오, <laughs>
스탑 실패한 것 같은데, 느낌이?
오, 잠깐만, 얘 누구야?
알리탑 할라다가
주르륵. 아, 쟤들이 안 나오니까 심심하네.
가서 얻어만, 얻어만 맞고 가시네.
와, 나는 괴로운 조합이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불쌍해.
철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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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거.
어맨.
어, 형, 형, 형.
아군이
아니,
안 돼.
당했습니다.
뭐해?
아, 아, only death.
아, 그,
God death.
아, 사님.
아, 안 되겠네.
파괴했습니다.
리포트 하죠.
네.
이압.
으앙.
아니, 왜 저러지, 진짜?
<laughs> 으앙이래.
마나 완전 많이 빠지고.
우와, 얼개용!
<laughs> 살았어. 형, 지금 빼시는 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<laughs>
얼개님들 리포트 하죠. <laughs> 가차 없죠, 전.
난 저렇게 죽을 뻔했지.
저기, 여기, 여기, 저기로 간다. 저거 블루 털러 가는 것 같은데?
진유님, 저희 절대 죽지 말아요. <laughs> 개사려야.
좋아, 블리츠를 또 잡아보겠습니다.
극딜 당할 듯, 죽으면.
앞, 앞으로 안 갈 듯? 왠지 미드 미아의 느낌이 솔솔 납니다.
아, 쎄한데, 이거. <laughs> 어우, 다행이다.
어, 어, 저분 죽을, 죽을 듯? 또?
아, 어?
커져라 조심. 오렙이네?
죽을 듯?
어, 나도.
야, 이, 이, 이주군 뭡니까? 홀!
학살 중입니다.
야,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그쪽으로 가지 마요. 그쪽으로 가지 마요. 바이.
야, 나는 내 블루 노리는 거 그런 줄 알았더니.
아, 아니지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, 어? 죽었다. 또 죽네.
야하.
아우, 살렸네.
뭘, 뭘 주고요?
이, 이거 블루 님이 먹던 거예요?
어느 거요? 아니요.
아니요.
아니죠?
네.
아, 뭐, 블루가 들어와가지고 뭔가 했어요, 사실.
카정 당한 거임, 그거.
카정 당했는데.
회수. 하, 어, 회수. 이압.
미드에서 깔끔히 살리고 왔습니다.
아, 망할.
학살 중입니다.
와, 되게, 되게 긴장감 없네요, 이 판.
노답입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제가 좀 던질까요? 타워 다이브라도 하실래요, 저희?
보고?
같이 할까요?
<laughs> 어거지로 긴장감 있게 만들기.
엠엠알이 무려 사백 차인데.
아, 아, 안 갈, 갈까? 가야 하는 부분입니까?
집에 한번 가야지. <clears throat> 돈 너무 많다.
아쉽.
여허.
아,
뭐, 뭐.
뭐 이 새끼야. 이 새끼야. 어허.
왜 상대 bottom 기를 죽여요, 그렇게.
<laughs>
얘가 저희 때렸어요.
아, 맞아요.
투, 평, 큐, 아빠! 오, 씨, 알리스타.
뭔데?
나이스.
안 돼!
어!
안 돼!
커피, 뚱, 땅! 오, 그, 잠깐만, 타워도 안 먹음.
아싸!
아,
<laughs>
아, 이렇게 스릴이 있어야죠, 그럼.
완전 스릴.
노린 건 아니죠? <laughs> 타워고를 안 먹으셨네. 운 좋게. 아트록스.
아, 어디 말기.
오!
어디 말기. <laughs> 아, 아깝다.
아깝다.
오, 세다.
그거 없어. 있네?
응.
욕 먹으러 와, 그럼.
천육백 원이 모였는데, 으, 안 돼.
우왕. <laughs> 아니에요. 가셔도 돼요. 가세요, 가세요.
아니야, 난 서포터야.
용용 용.
<laughs>
아, 언제부터 그렇게 서포터에 충실하셨다고.
아, 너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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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난 서포터야.
오키, 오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가자, 곰!
자, 지금.
잠깐만, 소도 온다.
아니, 왜 가자 곰 하면서 니는 왜 안 와?
아, 아, 또, 설마, 또? 또 설마.
이쪽으로 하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보다.
아,
아, 진짜.
소답.
도 잡자.
어디로 가? 여기로 갔다.
아, 안 되겠다.
노답.
저 탈주할게요. 아, 이런 분들이랑 못하겠네.
왜 이름?
안 돼.
그 육 렙 불초 온다.
우리 소고기한테 왜 그래요? 슬프게.
아, 젠장.
아, 탑 보다.
아, 탐로다. 우리
아,
안합니다, 저.
본만이 yes. 본만이 yes.
안합니다. <laughs> 아, 내 샵 씨에스.
크크크크.
안 돼. 아무것도 안 남았다.
어?
이거를 먹어야 되는데 까먹었네.
좋았어요. 이제 모르가나만 죽이면 나만이 yes답이 될 수 있다. 제가 한번 <laughs> 모르가나를 죽여볼게요.
절대 무리 안 함.
쟤도 킬 많이 먹었네, 그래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칼 하나만 더 사올걸. 특포 갈게.
저는 무리를 모르는 남자죠.
Top 미합니당.
전, 전 무리를 모릅니다, 저도. 어, 고기 온다. 고기 와요.
고기요?
오,
우왕.
듣는 알리스타 기분 나쁘겠다. 신고할 겁니다.
이거는. <laughs>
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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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 봐주셈.
어, 죽을 뻔했다.
아깝다.
안 돼요, 안 돼요. 네 명이나 있어요. 우리는 안 됩니다.
우린, 우린 yes답 할 수 있어요.
원딜을 살려야 돼.
야!
게임 끝날 때까지 top만 밀어야지 이제. 안 죽을래야겠다.
신병자.
<laughs> 진정한 답신병자.
텔 탄다 누구.
아, 이걸 맞.
불 왔다. 근데 죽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왜 온 거래?
어, <laughs> 아, 눈물 난다는.
왜 옮겨?
이야차.
템 살았습니다.
볼배 한번 달리실? 블랙 쉴드 걸어줘.
다이브 하죠, 저희.
어, 잠깐만! 안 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빨리, 모르가나 죽여요, 빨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
땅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빨리 모르가나를 죽이란 말이야. 아, 안 되겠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기회를 줬, 줬는데. 어, 어, 니들 죽어라!
예!
죽어라!
아, 죽었다!
죽어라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나이스!
안 돼!
아싸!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좋네요.
죽어버렸습니다.
아니 또 죽었어요? 니달리 핵노답.
안 되겠네. 같이
잭스도 죽었던 걸로 기억하는.
<laughs> 아니 안 죽었거든요.
다 리포트하죠.
저, 저 리콜한 거거든요.
<laughs> 진유님, 저희 다 리포트해요. 저희만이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.
아유. <laughs>
싸우다가 리콜한 것 뿐인데. 아, 아, 아.
그래. 증, 증폭의 고서 정도는 가도 되겠지?
시작이다. 저 top이차 밀었으니까 이제 bottom 밀겠습니다. 따따따.
헉? 너, 너, 블루 있니?
오!
헉?
블루 먹죠? 고!
아, 님?
아님?
님?
<laughs>
아, 안 되겠네. 아, 저 리포트 할게요, 보또. <laughs>
말이 안 맞네. 앞비전 하셔야지.
안 되겠네.
아이고.
어디감?
어디가, 오. 어디 가느냐.
으...
뭐지? 연속 킬이었어. 블루!
그, 내가
연석
나에게 블루를 줘.
잡을 수 있음. 소고기! 한우!
내 거야, 한우!
오십 그램! 아자!
아, 죽었다, 죽었다.
살 수 있어! 난 살 수 있어! 아자!
아, 아, 못 죽였어. 핵노다.
마무리.
아,
야, 죽을 뻔했다.
쇠고기 짜응.
죽였어. 아, 아, 모르가나가 안 죽었어.
트롤 뻔.
레드 먹어야지.
님들 모르가나 한 번만 죽여주면 안 돼요?
쿵, 따, 쿵, 쿵, 따, 쿵. 아, 버프 진짜 많이 먹은 것 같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글만큼 먹은 것 같아.
그쵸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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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분만 담당 가지고 계좌번호 찍어줄게. 야, 이거 뺏길 뻔했다, 근데 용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돼. 안 돼.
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
안돼, 니달리 킬 좀 그만 매겨요.
했습니다.
아, 너.
오케이.
안 돼, 안 돼.
아, 빨리, 빨리 죽여. 죽여. 죽여, 죽여, 죽여.
안 돼.
죽여, 죽여.
안 돼.
죽여. 아, <laughs> 죽었다.
안 돼. 안 돼, 안 돼.
적 더블 킬.
안 돼.
좋다.
노다. 리포트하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리포트하자. 아, 기쁘다.
<laughs> 아, 이거 은신됐어. 아이고.
저 우물점사.
그게 핑와 사야겠다. 쥐를 찾자. <clears throat> 이제부터.
안녕. 안녕, 노답.
우리 용, 먹, 용이란다.
<laughs> 안녕, 노답.
바로 먹을까요? 두베런?
안녕, 노답. 아, 그, 안녕, 노답. <laughs> 안녕, 노답.
바로 먹자. 나도 감.
안녕, 노답. <laughs> 안녕, 노답.
왜 뭐해요 님들 둘이서?
아!
안녕, 노답.
잠깐 와드부터 좀 하고 천천히 먹자. 미드 한번 막을게. 음... 톡.
내 거야!
미치.
여기 나도 살려.
<laughs> 히히.
저 노답 한 분
적이
아, 니달리 노답.
또 죽으셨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노답.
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.
진짜 리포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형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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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거기 많아 애들.
볼리비아 빨리 죽여요. <laughs> 저 빼죠.
잭스무상 가죠. 보고. 쉴드 걸어줌.
오케이. 아, 안될 것 같아. 너무 많은데? 쟤들이 다 단단해.
헉? 링?
님 먹을
오케이, 제트 무쌍 쉴드 나한테 걸어준 다음에! 쉴드 걸어준 다음에!
아, 이거 노답인데요? 이거 뭐지?
<laughs> 쉴드 걸어준 다음에요.
이거 뭐지?
너무 멀었지만.
공중에서 못 내려옴. 한 번 뜨니까.
긴장감.
긴장감 어거지로 생겼어.
졌어.
야, 지겠다, 이러다가. 오.
<laughs>
잡아, 잡아, 잡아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뛰고 싶은데 알리스타 때문에.
아, 진짜. 블랙 쉴드만 있었으면 트위치 깠는데. 이템 으르면.
제 블랙 쉴드는 비쌉니다.
잘 걸어주세요.
모르가나 리포시 답이죠. 여기 예쁘네요.
원딜한테 안 걸어도 됩니다. 제가 원딜보다 셉니다.
아, 저도 센데.
짱짱 센 정글 걸어줬음. 미니언을 넘기더라고요.
<laughs> 그 와중에 뭔
제가 블루 좋아하는데
미니언을 넘겼다고?
<laughs> 미니언 넘겼어요, 저분.
레알.
리포시 답인 것 같습니다.
아마도 다시는 안 걸어줄까 싶습니다.
블루 드셈. 저번에 이즈가 먹는 게 낫겠다?
저분, 저분 또 죽음.
니달리 어차피 어, 상대편한테 줄 듯.
오. 안 되겠네.
이즈님 블루 드시죠.
냄.
리신이요?
잘 먹을게요.
이즈님.
아, 뭐 이름이 중요합니까? 블루 준다는데. <laughs>
여기 와대.
아닙니다.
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네.
아, 여기 있었네.
<laughs>
내가 돌아왔다. 방태만 하나 가면 완성인데. 우선 신발 띄우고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적블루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,
내 원딜 따라다녀야지.
없으면 먹고.
어?
커피님, 노힐.
네? 아, 왜 그래요? <laughs> 아, 다 리포트.
힐하는데 mana가 백이십이나 들어요.
아, <laughs> 다 리포트 해야겠네. 어휴, 노답.
<clears throat> 저기 가죠, mid. Go go, 트위치 저기 레드 먹는다. 가요, 가요, 가요. 니달리 go!
어, 저 없는데. 아, 아, 니달리 전 봤습니다. 안 돼, 내, 내 완벽한 궁.
Oh my god.
아이고, 잘못 맞췄다.
내 궁이 어디 갔지?
예.
갑니다.
내가 상대하지.
여기로 왔다.
저 온 것 같아요. 그죠?
이즈 궁 예상궁? 여기로 갔다.
궁 없어요? <laughs> 안녕.
<laughs> 마무리 좀. 아씨, 귀찮아. 이거 나 먹어야지. 어, 뭐야.
왜 마무리가 아님?
여기 아직 안 죽음.
달린다.
<laughs>
아, 진짜.
아,
안 죽음?
빨.
와, 씨.
아, 난 봤습니다.
망할.
크타님이
저 블루 찌꺼기 남은 거임. 이거 용이나 먹자 우리. 아, 나 혼자 용 먹을게.
내가 상대하지.
미드나 봐줘야겠다. 누가.
죽어라 원딜.
네? <laughs> 제가, 제가 힐도 써드렸는데.
쿵, 쿵, 따, 쿵, 따, 쿵, 쿵, 쿵.
저도 힐 있었어요.
써도.
개신남.
덤벼보아라.
바로 먹자.
이천 원 있네.
멀티젠?
<clears throat> 먹어도 되는데.
알리사 화냄.
어?
자벨, 자벨.
죽어!
오, 오.
<laughs>
내가 돌아왔다.
님들 바론 어떤가요?
둘이 먹자.
솔바론 하세요.
가죠?
둘이 하면 좀 느릴 것 같아. 볼베라.
그래요.
덤벼보아라.
볼베도 퍼든 깎는 거 있나?
네.
없음.
떡주.
아, 더블유.
더블유가 그거였나?
퍼뎀 있죠, 퍼뎀.
이름 비례다.
더블유인데 체력, 저, 체력 적을 때 저거다.
네, 이름 비례.
나 태워주셈.
야.
태워종. 붕.
알리스타가 온다. 알리스타 잡을 사람.
저요! 오!
야우.
오.
<laughs>
맹손우.
아, 이우에오.
공격 준비 완료.
아, 이후에요 뭐야. 아, 이후에요 누구야. 어. 가만 뜬금없이 웃겠다.
절 죽여주세요.
안 돼요, 님. 님, 뭐 하시는
절 죽여주세요.
쌍
죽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 파워 데미지 들어온다.
원딜 죽어서 립 나감.
이거나 밀어야지.
정말 안 죽는데?
마무리.
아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마지막이었는데, 저거.
룰루 살았다.
부셔, 부셔요.
무서움.
영약을 다 사야겠어.
다음은 누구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잠깐만, 이게 테리언.
<laughs> 뒤, 죽어라!
내가 살려드려.
죽어라!
오 초만 더 기다리세요.
밀, 밀었네.
덤벼보아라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헐, 원딜님. 커피님, 안됩니다.
내가 상대하지.
오, 좋은 블랙실드.
저 다시 왔어.
뭐래, 뭐라고요?
저 다시 왔어요.
아, 돌아왔다고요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가셨었구나. 몰랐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으항.
공격 준비 완료.
<laughs> 몰랐음.
엉. 관심 좀. 저 관심 좀 자라. <laughs> 관심 좀.
관종이시네, 커피님. 가그님이 많이 하시는 건데, 그거.
관심 좀.
아.
<clears throat> 오케이.
기갱.
아, 씨.
공격 준비 완료.
고막짓 가능한가? 이길 것 같긴 한데. 어우, 쟤도 좀 세다.
이기나?
<laughs> 개웃겨, 정글러끼리 뭐야, 이거.
아, 진짜 레벨 차이가 나서.
어, 근데
형, 버스터콜 요청해?
질 것 같습니다.
간다! 우리 볼리베어! 오!
오.
<laughs> 형, 즐거웠어. <laughs>
가차없게 버리시네.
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
앞비전, 앞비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님 너무하신 거 아니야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딨어?
너 너무하시네.
찾아내!
돌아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보아라.
뭐야, 이거 사라지네.
야,
말렉 갔더니 세다.
다음은 누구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불치 어딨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기 있네. 오!
죽을 뻔했어.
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였다.
Yes?
내가 상대하지.
오, 창 데미지 개센데?
에이피니까. 어?
미안하다.
커뚱님! <laughs> 미안하다. 오케이, 오케이.
승리!
존잼.
니달리 에이피라니까요.
아닙니다. <laughs> 한 판 좀 재미 봤다고. 사만 칠천 하셨네. 길게 팔아.
좋네요. 재밌네요.